어, 우선 간단하게 막공 소감 어, 들어보도록 할게요.
음.
우선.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네, 어, 십 주년이라는 어, 타이틀에 걸맞는 공연을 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어, 최선을 다해서 어, 열정적으로 이 공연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초연이 많이 생각나는 또 십 주년이기도 했고요. 또 함께했던 많은 배우분들 이번에 십 주년에 다 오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, 또 함께 그래도 우리가 또 시간을 보냈던 그 추억들이 너무 많이 떠올라서 네, 행복하게 음, 이번 시즌 또 잘 보낸 것 같습니다. 어, 항상 사랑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이 공연을 정말 많이 아껴주신다라는 마음을 늘 받습니다. 어, 그래서 열심히 연기하고 노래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, 언제나 하는 말이지만 사의찬미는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늘 감사했습니다.